달리는 말에 채찍질한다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 말은 성급한 조치가 오히려 해를 불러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지금 당장 해야 하는 일을 서둘러 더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된다는 것을 경고하는 격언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이러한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바쁜 출근길에 시간이 부족하여 서둘러 차선을 변경하면서 중요한 교통사고를 유발하는 경우, 혹은 비즈니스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서둘러 행동하지만 결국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실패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달리는 말에 채찍질하는 대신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조심스러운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고 미래를 안정적으로 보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달리는 말에 채찍질한다는 이야기는 시간적 압박으로 인해 서두르지 말고 침착하고 신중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경고입니다. 우리는 이를 토대로 저지르지 않을 만한 실수를 줄이고 안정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고는 현대 사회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항상 바쁘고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결정을 내리는 데에 너무 서둘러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는 종종 더 큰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따라서 달리는 말에 채찍질하지 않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지금 당장 서둘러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조심스러운 판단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큰 문제를 방지하고 안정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달리는 말에 채찍질하지 말고 시간적인 압박을 느끼더라도 침착하고 신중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미래를 안정적으로 보장하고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